메이플 스토리에서 가장 긴 무적기를 가진 직업, 무지성으로 딜을 우겨 넣을 수 있는 퓨어 딜러, 바로 다크나이트입니다. 메이플에서의 닥나는 처음엔 용기사 컨셉의 창을 사용하는 전사 직업군이었지만 현재 이 컨셉은 직업명 그대로 다크라는 의미에 맞게 외눈박이 괴인과 사신의 힘을 사용하는 어둠의 기사라는 느낌입니다. 뭐 물론 빅뱅 이전에도 비홀더라는 소환수는 있었지만 지금과 같은 컨셉은 전혀 아니었죠. 그래, 그럼 지금의 컨셉은 도대체 뭔데? 오늘 이 영상에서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다크나이트는 굉장히 단순한 직업입니다. 극딜 땐 극딜기를 쓰고 평딜 땐 주력기를 쓰면 끝나는 직업이죠. 그러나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바로 Sacrifice라는 버프의 존재입니다. 당나의 보스 주력기 궁근일은 쿨 타임이 존재하는 스킬로 이 Sacrifice라는 버프를 사용해 주어야 쿨 타임이 사라지고 보스에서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죠. 그럼 그냥 버프를 쓰면 되는 거 아니냐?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가? Sacrifice의 가동률과 발동 조건 때문입니다. 이 버프는 소환수 비홀더를 잡아먹으며 발동할 수 있고 칠십 초 쿨에 삼십 초 지속을 가지고 있어 기본적으로는 무한 유지를 할 수 없어요. 비홀더 잡아먹는 부분이야 뭐 먹고 다시 소환하면 되니까 큰 문제 없다곤 할 수 있는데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버프를 주력으로 사용하려면 많은 버프 지속 증가를 챙겨야 할 필요가 있죠. 무려 약 팔십 퍼센트를 챙겨주어야 무한 유지가 가능합니다. 네, 그럼 이제 법지를 챙겼다 치고 딜 사이클에서는 어떤 스킬을 사용하느냐? 궁근일 무지성으로 박으면서 비홀더 스킬들과 다크 스피어를 쿨마다 돌려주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극딜의 경우에도 버프를 다 올리고 비홀더 임팩트와 스피어를 사용해주고 Pierce Cyclone을 keydown 해주면 끝! 한 가지 추가할 부분이 있다면 다크니스 오라라는 스킬의 사용 방법인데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버프 형태의 스킬로서 발동하면 일정 주기로 데미지를 주면서 체력을 회복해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스택에 따라 아주 강력한 막타가 발동되죠. 그래서 최상의 극딜을 넣기 위해선 다크니스 오라의 막타를 Pierce Cyclone에 맞춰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다크니스 오라의 체력 회복 효과 때문에 생존기로 사용하는 경우도 꽤나 많다고 해요. 어떠한 선택을 할지는 여러분이 실전에서 상황에 맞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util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는 부분인데 의외로 괜찮은 파티 버프가 있어요. Beholder's buff. 파티원에게 공마 이십과 크확 오 퍼센트 옵션을 올려줍니다. 이거 말고는 없어요. 개인 생존 util은 피흡에 확실히 특화되어 있는 직업입니다. 기본적으로 공격 시 체력 이 퍼센트가 회복되는 패시브가 있고요. 버프 스킬 Dark Thirst를 발동시키면 공격 시 체력 구 퍼센트가 회복되는 옵션도 있습니다. 다크니스 오라의 공격 후 삼 퍼센트 회복 옵션도 있네요. 피흡 같은 경우에는 다단 히트나 속삭이류의 효율을 잘 받기 때문에 궁근이를 주력기로 사용하는 다크나이트는 큰 의미가 없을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다크 스피어라는 스킬이 한 번에 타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다단 히트 스킬인지라 Thirst 올려주고 스피어 한 방 박으면 거의 바로 풀피까지 차오릅니다. 스피어는 쿨 타임도 짧은 스킬이기 때문에 실전에서 생존 확률을 꽤나 올려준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다음은 메이플에서 전 직업 중 가장 긴 무적 Reincarnation이 있는데 이 친구는 법지 효과를 받아요. 그래서 기본 사십 초 지속인데 법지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챙겨줘도 일 분 이상의 무적 시간을 가져갈 수 있죠. 이 스킬 때문에 Sacrifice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만 필요했던 법지가 다다익선이 되기도 합니다. 무적 시간은 길면 길수록 좋고 리인카 발동 중에는 최종댐 삼십 퍼센트가 늘어나는 옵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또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받을 수 있어요. 어빌리티에서 무조건 법지 첫 줄을 뽑아야 하나요? 사실 딜적으로 봤을 때는 보공 첫 줄을 뽑는 게 조금 더 강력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냥 먼저 뜨는 거 쓰세요. 다음은 사냥입니다. one kill cut이 낮아서 요즘 많은 사출기 직업들이 고통을 받는 이백육십 대 이후 사냥터에서도 어느 정도 잡기는 하는 편인데요. 그렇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사냥주력기 임페일의 범위가 작고 기동성이 구려서 광역기를 돌리면서 맵을 커버 친다고 해도 피로도는 물론이고 마리수조차 그닥 안 나오는 편이죠. 전체 직업으로 따지자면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사냥 성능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이제 마지막은 보스 부분인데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장 큰 장점은 딜 사이클이 간단하고 조작법이 쉽다는 겁니다. 초보 유저들도 빠르게 익히고 실전에 투입될 수 있죠. 또한 가장 긴 무적기를 가진다는 것이 대부분의 직업들이 생존에 어려움을 겪는 듐켈 이 페이지 같은 노양심 패턴에서 엄청난 이득을 가져와요. 뭐 우린 맘 편하게 때릴 수 있잖아요. 윌 삼 페이지에서 거미줄이 다 찼을 때 링카를 터트리고 무적을 활용하는 등 하드윌 솔플, 해방 퀘스트에 있어 굉장히 편하게 낮은 컷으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적기가 너무 길다 보니 지닐라 같은 보스에서 실을 못 맞아서 손해보거나 짧은 쿨의 무적이 필요한 경우에 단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하죠. util적인 측면을 제외한다면 애초에 그냥 딜이 약합니다. 리인카 최종댐 삼십 퍼센트 옵션이 없으면 그 딜도 약한 편이고 퓨어 딜러인데 평딜조차 약해요. 사실 이게 최대 단점이 아닌가 싶긴 한데 쿨뚝을 사용하는 짤쿨 딜링 퓨어 딜러이기에 많은 사람들이 딜이 강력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거지. 쿨감뚝이 강제되는 것도 단점이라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쿨감뚝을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불구해요. 결국 쿨감 모자나 법지 등 구축해야 할 인프라가 상당한데 그닥 좋은 성능을 보여주지 못하는 직업이라는 말이죠. 아, 주력기 스피어를 완전 붙어서 때려야 하는 문제도 있고요. 쭉쭉 총평을 내리자면 다크나이트는 조작이 쉽고 무난한 뉴비가 입문하기에 좋은 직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딜 사이클에 별다른 조건이 없기도 하고요. 그러나 너무 무난해서 문제예요. 딱히 특출난 부분이 없다고 할 수 있겠네요.
직업 소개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본인의 직업을 소개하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정보에 있는 메일로 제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요.